안녕하세요. 50대 부부의 자유여행 오부자 여행입니다. 22년 10월 17일이고요. 저희는 오늘 가지안테 입을 가기 위해서 마르딘 버스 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 어, 버스 비용은요 1인당 2 5 0리라예요 한국 돈으로는 19,000원 정도 됩니다. 어, 그리고 소요시간은요 한 5시간 정도 걸린다고 해요. 가지안테 입에 도착을 해서 다시 인사 드릴게요. 아우 사람 이아 약속 장소에 왔는데요. 트레마에서 시리아 학생들하고 같이 왔어요. 다행히 학생들이 내려놓은 곳에 우리도 같이 내렸어요. 내려주 어디로 간대? 지금 알려준다고 그어 e c a u s n help you. We don't m i l e We don't m i l e o k 사진 찍지 말라고. My day is sad. It's a t i m i 그래서선 어제 저미에외식했데 예, 레스토랑에 갔거어일이 샹들라 먼저 다 자. 야 태나. I I want 우리 돈 바꿔야 되잖아. 그렇지. 어. I want o exchange money. Exchanging. I s t h e r r a exchange money office. 대외대외시 있다면서 b i z 대외시환이네. 외시족 대시면은지. يعني yemek yiyecekler diye üzülüyorlar. Evet, TL'ye ç e v i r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어저께 도와준 학생을 식사 대접하기 위해서 이곳에 왔어요. 음식값은 좀 비싼 것 같아요. 무한무 s a l a 예 이렇게 한 거래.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고. şöyle dökün, sıkın şöyle. 네. 네. 예. şöyle d ü z e l t n 이렇게왜날넣없어 잡내. 나만 줄. 가지가 어아 이거야. 이해해요. <목소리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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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제가 어, 어, 오늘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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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늘 오늘 얘들가 식사를 대접하려고 만나자고 했습니다. 오케이. 잇. 야. 음. <laughs> 맛있네요 Sizden iyi. Sizden iyi. He, geçen Şöyle altında tutun şöyle. Bakın şöyle. Dur. Bakın ne. Ne Bence de. Komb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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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학생이요, 우리 버스 타는 곳까지 데려다 주고, 버스비까지 내주고, 어디서 내려달라고 옆에 사람한테 부탁하고 그랬어요. 정말 착한 학생이에요. 족교제, 족교제, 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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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laughs> 지금 저희가 주문한 음식을 잠깐 소개해 드릴게요. 요거는 지금 양고기인데요. 양고기 스테이크인데 너무 너무 맛있어요. 부드럽고요. 피데 그리고 이게 라마준이라는 피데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킨 샐러드. 그래서 지금 이 피대에다가 이 라마존에다가 요 샐러드하고 요 고수를 넣고 타임. 이렇게 말아서 음. 이렇게 말아서 먹고 있고요. 라일라는 너무 잘 먹고 있어요. 헤이 라일란 꾸리한 <laughs> 짠 고두. 너. 쉐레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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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re de tamam. Tam. Tam. Tamam. <laughs> tamam. Tamam. Çok sana. Hello. Şeyden çok <gülüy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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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 Hemen de korktum. <laughs> <laughs> oh my God. 이 지금 터키 말인데. 음. 그 말을 배운다는 거야. 음, 그런 음. 서로 말이 안 통해서. 음. 음. 핸드폰으로 구글링 하는 거예요. 예, 야, 로라는 얘기고. 전기나 가는 거방관이 옆에 있고. 음. t h e m n o works there. s y o u t o 유네보래. <듀에 꼬레> 음. 음, 그렇게. 해서 <듀> 먹 응. 국물도 듣나봐 국물도. 애

나일란하고 식사하고 여기 디저트집에 들어와서 지금 아클라마를 먹었는데 거의 다 먹어갖고 찍지를 못하겠네요 어, 나일란이 어, 인사를 한번 해보고 싶대요 Hi, 메라봐. my name is Nailan. Merhaba 맛있이2 2가되죠

No. 사인파크나 보러 이야 아, 아. One minute. Okay, okay, o k 네 <Grey> <laughs> h yeah, 아, yeah. uh, uh, yeah. uh. uh, uh, yeah. 이 친구가 영어를 좀할줄 아� ну <요>? 알았으면 서로 소통하고 그 그래 너무 좋았을 텐데 그래도 <쭛> 아 번역기로 소통을 많이 한 편이에요. <laughs> 그래서 이 친구가 터키에 대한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을 하고 있고 터키 리라가 많이 하락을해서 걱정을 많이 하고 있네요. 애국자예요. 인샬라 굿나잇 굿나잇 샤이 메이 샤이 메 샤이 메 샤이 메이 오케이 샤이 메 바이 바이